용자티비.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티비의 용자입니다.
옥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욱녀 생일 기념으로 캠핑을 왔어요. 어, 캠핑을 왔는데, 네.
아직 진행 중이에요.
<laughs> 저 뒤편에는 지금 숯을 좀 피워놨거든요. 이제부터 어, 본격적으로 용자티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가 막힌 걸 하나 먹으려고 해요. 예, 오늘, 예, 요번에 또 한 번 협찬을 받게 됐습니다. 어, 예, 우리 JM유통, 예, JM유통에서 예, 요걸 또 선물로 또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협찬을 해주셨는데 요 제품 지금 신제품으로 들어와서 신나게 좀 팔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고자 하시는 곳에 캠핑장에다가 직접 연락을 취하셔가지고 이 제품을 보내겠다라고 하시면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너무 좋아요.
어, 직접 보낼 수 있다고 하니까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신선하게.
네.
네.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할게 이쪽. 에헤이, 잘못했어. 에?
음, 열어보세요. 와, 이 안에까지 패킹을 다 해놓으셔가지고 차가, 차가워?
와, 씨. 어, 요, 여기, 어, 여기 안 녹았어, 이거는.
오, 아직까지 꽝꽝 얼어있네.
어.
네.
그다음에, 와, 이거 다 행주에
오, 행주도 이제 젖어있는 상태로.
움직여, 움직여.
오메, 살아있어?
보, 봐, 봤어, 봤어? 봤어?
살아있어?
아이씨.
예, 지금, 오, 살아있어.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 어이씨.
오, 열나 싱싱해.
잘 기다려봐.
예. 자, 이 제품은 바로 그 제이엠 유통에서,
어! 봤어?
응?
아니. 아니, 손가락 집치는 거 아니야? 어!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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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씨, 깜짝이야.
오! <laughs>
오씨, 완전 깜짝 놀랐어. 아씨, 손가락 잘리는 줄.
네. 네, 맞습니다. 오늘 먹을 거는 바로 JM유통의 조개구이. 네, 조개구이 먹으려고 그래요. 하지마, 그만해라. 아, 계속 장난치고 있네.
이거 움직여.
그만하시죠.
알았어. 무서워. <laughs> 무서워. 손가락 잘릴 것 같아.
숯은, 숯은 얼추 다 된 것 같아, 이제. 자, 오는 길에 들려서 천 원짜리 석쇠 좀 사왔어요.
생각해보니까. 닦아, 이렇게?
음. 응?
엄청 신선해.
응.
제가 초장이랑 막 이렇게 해서 먹자.
역시 캠핑장에서는 조개구이 아니겠습니까?
우와, 어, 벌어져. 아씨, 죽어라.
이야, 실하다. 실하다, 실하다.
우와,
와, 실하다, 실해.
엄청 크다.
음, 진짜 실하다.
우와, 여기 초고추장 넣었어.
실하다, 실해.
너무 치즈 많이 넣지 마.
뭐, 뭐, 뭐. 이해했어?
더 넣어? 이거.
뭐
아, 또 치즈 넣어?
조개 껍데기에다 하지 뭐.
음.
숯 닦을 거야?
음. 음. 됐다.
이거 똥이야?
어? 아, 뜨거워, 씨. 아, 뜨거워.
접시를 끌고 가야 돼요. 자, 그럼 어디 한번 먹어봅시다. 아, 맛있다. 엄청 실해요. 엄청 실해. 와, 기절. 대박이야, 대박. 초장을. 그리고 사장님이 초장도 또 넣어주셨더라고요.
응.
음. 음. 뭐 그럴 수 있다고.
응?
용자집에서 시키니까 그렇게, 응? 초장도 넣어주고 많이 넣어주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그럴 수 있어. <laughs> 왜 그럴 수 있다 그러지, 왜? 어, 물이 없어.
응?
물이 없어.
아, 원래 이렇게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 많이 넣어주신대.
음.
음. 음.
난 몇 개만 그렇게 먹고 그냥 저기만. 아유, 새우자로 하라니까? 거봐, 완자를 내가 할게. 아이, 부어. 내가 할게.
아, 완자는 나중에 뜯어도 돼.
아, 뭘 아니야. 부어, 그러니까 내가 할게.
그리고 이게 확실히 이 저쪽 안쪽에는 이제 에어컨이 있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확실히 바깥쪽이 좀 덥긴 합니다. 그럼에도 좀 시원해요. 뭐냐면 여기가 일단 산속이기도 하고, 어, 나무가 이렇게 쭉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돼도 그렇게 막 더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웬만한 장비들은 다 갖고 있거든요. 저희 차를 갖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뭐 불편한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다이어트 너무 힘든 것 같아. 살 빼고 싶다.
맛있어? 맞아, 보글보글보글 끓여야 돼 원래. 계속 먹는 거야?
아니, 아니, 나 그냥 속에 조개 먹었는데. 아씨 손가락, 아씨 손가락, 아씨 손가락.
여기 있잖아. 집게. 그리고 이거 땡기면 돼, 젓가락으로.
미안해, 내가 바보라서. 내가 깜이야? 왜 자꾸 먹으려는데 기다려 해. 기다려.
당신이 여기만 나와. 어, 그렇게 나와. <laughs>
응.
너무 맛있어?
뜨거워.
뜨거워. 장난 아니야?
맛있고 뜨겁고. 맛있어, 맛있어.
장난 아니야? 자, 먹어볼게요. 덜 익었죠?
응.
에이, 덜 익었잖아.
원래 근데 회로 먹지 않아?
난 조개 회로 안 먹어. 다 안 익었지. 이거 벌꿀벌꿀 끓여야 된다니까. 그냥 먹으면
그리고 나 그거 새우 저기에 있는 거 준 건데?
어디?
조개에 있던 거 준 건데?
조개 있던 거 더 익어야 돼.
그럼 쟤는? 더, 더 씻어와?
뭐를?
조개?
됐어?
이제 그거 먹을 거야?
여기 있는 거만 먹을 거야?
그거 먹, 조개구이는 그것만 먹자.
여기 있는 거만?
찜 먹자, 찜. 아, 대박. 아, 대박. 숟가락이 너무 작다. 아, 대박. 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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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응.
대박. 음? 소주. 아,
원래 근데 조개구이에다가 소주 먹이 남, 남자가 여자한테 그렇게 먹이면 골로 보내려고 그러는 거라며.
진짜?
당신이가 나한테 얘기했잖아. 기다려. 아이씨. <laughs> 너 입이 먼저 마중 나가면 어떡해. <laughs> 진짜 혓바닥이 현란하다, 현란해. <laughs> 도마뱀 같은 도마뱀. 음.
졸라 맛있지?
음.
국물 왜?
맛있어. 흘려, 안 흘려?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열심히 또 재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열심히 해. 열심히 해야 돼. 아, 열심히 안 하면 안 돼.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사장님 어쨌든 이렇게 조, 조개구이 이렇게 신선하게 먹을 수 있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신선해요. 감사합니다.
예, 요즘 이 정도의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한 사만 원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이거 사 인용이네.
네, 네. 네 명이 먹을 때 넉넉하게 먹을 수 있는 양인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둘이서는 다 못 먹었습니다. <laughs> 꽤 많이 먹었는데 아, 반 정도밖에 못 먹은 것 같아요. 어쨌든 어, JM유통 여러분들 기회 되실 때 한번 꼭 한번 시켜가지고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캠핑장으로도 배송이 된다고 하니까요. 자, 어쨌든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혀가 꼬이네요.
<laughs> 우루사.
루사.
우루사.
용자티비.